바닥에 기어다니는 애들도 많고 재료도 많고. 아이고. 저 전갈 왠지 비싸게 팔릴 것 같다. <laughs> 아닌가? 어? 여기에 있었구나. 근데 없는 거 보니까 나 방금 여기 벌 비슷한 애를 봤는데? 아, 잠자리구나. 이게 안 됐던 거잖아요, 요거. 이 나무. 이 뭔데, 이 나무가? 솔방울? 아, 그렇구나. 저쪽으로 갔었죠. 제가 아까 여기 되게 신기하다 이러면서 계단이 뭐 이렇게 생겼나 했는데. 뭐야? 뭐 터졌는데? 됐나? 아, 이 근방에 벌이 있었어. 맞아. 여기에 테드셀리 나타나가지고. 아, 지금 얘네를 할 건 아닌데. 벌이 끝났나? <laughs> 온 김에 이것도 캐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아이고. 잘 되네. 솔방울? 이것도 심는 건가? 솔방울도? 그럼 이거 잘하겠죠? 우리 집 주변에? 일단 <laughs> 자동죽기를 끄고, 아, 자동죽기 그냥 없앨까봐. 있으면 좋긴 한데. 호익을 할까? 지금 뭐 없네요, 애들이? 아, 안 보여. 여기 하나 자고 있던 애가 저 위로 올라갔네? 쟤 하나 잡고 가자. <laughs> 계단.
오, 잠깐, 벌 소리가 아니라 잠자리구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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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랄, 랄랄랄. 일로 와야 돼. 여기야. 니 왜 이러죠? 니 왜 이러죠? 왜 저러지? 버그 걸렸나? 너무 맞아서 그런가? <laughs> 아, 됐다. 너무 맞았나 보다. 헉, 말도 안 돼. 하, 어떻게 하지? 아, 집어들기는 상관이 없구나. 아, 자동조끼 버려야겠네, 이거. 일단은 집으로 가서 지금 뭐 담으려고 해도 뭐 담을 수가 없으니까. 여기 물가에 또 있네. 저 앞에도 있어요. 잠깐만. <laughs> 저 앞에도 있는데? 얘랑 같이 이거 하게 생겼다. <laughs> 물면 안 돼, 얘들아. 어? 또 있어?
됐어. 또 있네? 허허. 이거 참. 그러네, 묻을 수 있구나. 이거 참. 이거 빼자. 됐어. 헤드셋 사실 뭐 많으니까. 또 있다. <laughs> 넌 나랑 계속 일을 다녀야 돼. 이제 삽도 없지 않아요? 근데 사실 막 농사 이런 거 하는 것보다 이런 게 훨씬 재밌는 것 같다. 사실 마을 꾸미기는 이미 뒷전이 된 것 같고요. <laughs> 꾸미는 건 뭐 나중에 여유가 될 때 꾸미는 거고, 지금은 막 뭐 벌고 이런 걸 해야 할 때니까. 으아! 으아! 안 돼. 너 진짜 죽어. <laughs> 어? 너 진짜 왜 저러는 거야? 왜 우리 집 왜 이렇게 멀지? <laughs> 잘 가고 있는 거 맞지? 우리 집이 이렇게 멀었나 싶네. 다 왔네. 어? 아, 좀만 가까우면 좋겠다. 너무 멀긴 하다. 아하. 잘 가렴. 일단 요 애들을 배치를 해야겠다. 응? 아니, 이름들이 안 뜨네? 이것도 모드로 해야 되는 건가? 모드가 참 많구나. 다드쿠. 어, 어. 잠깐만. 이런 게 여기 와 있잖아.
얘는 안 되네요? 하긴 여기 들어갈 정도면은 안 되긴 하겠다. 그리고 할머니 왜 또 뒤에서 뭐 하시는 거지? 깃털. 아, 이거 많이 해야 되는데. 또 하러 가볼까? 이쪽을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? 7시 2분? 괜찮겠지? 삽이 얼마 없네? 아니. 아, 진짜 이게 눈에 보여서 가다가 빨리 멈추고 할 수 있으니까 편하네. 이거 안 그러면은 저거 쓰면서 가면 되게 느리잖아요. 근데 저게 레벨이 저게 다였나? 뭐 없나 더? 근데 더 있어봤자 딱히 여기서 뭐가 있을진 모르겠는데. 열쇠. <laughs> 광산도 안 가는데 열쇠는 엄청 많이 나오네. 열쇠가 너무 많아. 두 개. 이런데 이 풀 같은데 뭐 있는 것 같던데. 없네.
아까 했던 곳이라 없는 것 같고요. 왜 이래? 와, 여기 엄청 많아. 3마리? 얘네 밤에 돌아다니는 애들인가? 와봐, 와봐. 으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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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너 너무 많이 맞으면 또 이상한 것 같아. 일로 와. 아니, 오라고. <laughs> 잡았다, 잡았다. 여기 애들이 진짜 많구나. 갑시다요. 어디로 가야 되냐. 아까 애들이 어디에 많았지? 아, 저쪽이었죠? 저기 막 3마리씩 있네. 근데 이게 계절마다 노래가 다르네요? 아닌가? 똑같나? 근데 이거 거의 2번씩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괜히 5개나 <laughs> 만들었다. 아, 아고. 그러니까 이게, 잠깐만. 그 수레 있잖아요. 그 수레가 원래 광석 같은 거 이용할 때 지하에서 쓰는 거라 그러던데 이런 거 안 되나? 그 수레 이런 거 몇 개씩 해놓고 가면 진짜 와, 대박인데. 근데 그런 글은 제가 못 봤거든요? 아마 광석밖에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되면 진짜 좋을 것 같다.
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지금 또 갔다 오기에는 시간이 또 그렇겠지? 땅이나 파고 있어야겠다. <laughs> 근데 삽도 다 해가니까요. 아, 저 악어. 나 잠수하면 모르겠지? 아나? 아는 것도 같고. 아, 아니네. 와, 이거 다 파여있는 건 줄. 여기였나? 아, 여기, 여기. 여기 되게 목욕탕 같은 데가 있거든요? <laughs> 저기 좀 이뻐 보이던데. 응. 이 밤이라 잘 안 보인다. 아, 이거 아닌데? 뭐야? 아, 이거는 뭘까? 메뚜기? <laughs> 너무 빨라. 잡았다. 귀뚜라미. 근데 동숲에선 저렇게 한번 치다가 놓치면은 사라지잖아요. 근데 얘네는 그런 게 없어서 좋은 것 같다. 사라지면 되게 <laughs> 슬퍼. 아니. 근데 진짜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네. 근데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네.
생각보다 거리가 좀 있는데? 죽는 거 아니겠지? 오, 무서워, 무서워. 오, <laughs> 와, 심해 공포증 심해. 잠깐만. 느낌이 안 좋아. <laughs> 잠수하면은 더 빨리 다나? 와, 엄청나네. 이게 잠수를 하니까 꽤 깊게 들어간다. 오, 아까 약간 심해 공포증 생길 것 같은 그런 깊이감이었는데? 잘까? 아, 저거 텔포 재료가 아직 한참 멀어가지고. 어? 아. 야.